박명환 야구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박명환야구TV 박명환입니다. 예, 오늘은 김혁 피디와 함께 오늘 경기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셨는지.
예, 오늘 뭐 결과적으로 워싱턴이 오 대 사로 승리를 했죠.
네. 네.
어떻게 보면 워싱턴 같은 경우에는 처음으로 월드시리즈에 올라온 팀이고 휴스턴 홈에서 된 경기, 더군다나 선발이 게릿 콜, 되게 여러 가지 워싱턴에 불리할 수 있는 경기였는데 맥스 슈어저 선수가 잘 버텨냈고 타자들이 응집력을 보여주면서 결국 일 차전을 승리로 가져갔습니다.
네. 그렇죠. 뭐 일 차전 승리팀이 우승하는 확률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일단 휴스턴을 보면은 오늘 뭐 게릿 콜이 진짜 무너졌다는 게 오 실점을 하면서 팀의 에이스로 그 점이 이제 휴스턴 팀 입장에서는 되게 아쉬움이 많이 남을 것 같고요. 워싱턴 입장에서는 슈어저 선수가 뭐 초반에 사 이닝 정도 선두 타자를 내보내면서 되게 힘들게 끌고 갔지만 베테랑답게 마지막까지 뭐 오 이닝까지 이닝을 잘 끌어줬어요. 막아주고.
야구의 흐름이라는 게 왜 중요한가를 보여준 경기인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워싱턴 같은 경우는 슈어저 선수가 오늘 컨디션이 좋지가 않았어요.
그렇죠.
않았고 말씀하신 대로 메인이닝 타자를 내보내고 힘들게 이닝을 끌고 갔는데 그래도 어쨌든 꾸역꾸역 막아줬기 때문에 타선에서 점수를 냈고.
음. 그렇죠. 소토 선수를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아, 소토 선수가 뭐 홈런 하나 포함해서 삼 타점을 쓸어 담았어요. 게릿 콜을 상대로 이렇게 뭐 사 번 타자가 맹활약을 해줬기 때문에 워싱턴의 오늘 공격력은 예, 소토를 중심으로 해서 타격감이 살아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 휴스턴은 반면에 이 점 정도 이제 추격을 하면서 뭐 타선에서는 뭐 알투베 선수가 이제 활약을 해줬고 브레그먼 선수가 또 이제 활약을 해주면서 예, 근데 일 점 차 패배는 좀 아쉬움을 남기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휴스턴 입장에서는 당연히 뭐 로테이션상 그런 문제도 있었겠지만 게릿 콜을 선발로 내세웠다는 거는 반드시 잡겠다는 경기였고 당연히 홈에서 두 경기를 다 잡고 가고 싶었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일 패를 하게 되면은 이 차전에 대한 부담감도 당연히 커질 거고요.
음. 네. 음.
그 다음에 투수 운영 면에서도 이 차전을 반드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좀 총력전을 펼치다 보면은 그 시리즈 전체에 봤을 때 아무래도 투수 운영 면에서 조금 더 불리한 위치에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휴스턴은 뭐 불리한 위치에도 있지만 그래도 일, 이, 삼 선발 카드 그레인키나 뭐, 예, 벌랜더나 게릿 콜이나 뭐 이 투수들을 나중에 중간 투수로 가끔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도 휴스턴 팬들은 좀 뭐 눈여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벌랜더나
예, 워싱턴은 생각 외로 뭐 릴리프 싸움에서 뭐 압도적이지는 않았지만 예, 이 점으로 막아내면서 일단 승리를 가져와 줬어요.
워싱턴이 사실 불펜이 조금 약한 부분이고 취약점이긴 했는데 그리고 슈어저 선수가 오 이닝을 던지면서 남은 사 이닝에 대한 조금 부담감이 있었는데 뭐 그 이후에 올라온 코빈 선수부터 해서 불펜들이 잘 막아줬기 때문에 결국 승리를 지켜낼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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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워싱턴은 뭐 내일 경기부터 이제 시작해서 코빈 선수가 키를 쥐고 있지 않나 그렇게 이제 예상을 해보고요. 휴스턴 입장에서는 선발 투수를 이제 중간 셋업으로 어떻게 쓸 거를 예, 감독 용병술에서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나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예, 아마 삼 차전까지는 일, 이, 삼 선발을 끌고 갈 거고 사 차전부터는 약간 조금 변칙적인 운영이 이어질 수도 있겠죠.
네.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타력, 투수력, 수비력 뭐 전체적인 박빙이잖아요.
그 보시면 뭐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양키스하고 접전을 펼치고 올라왔고, 워싱턴 같은 경우는 이제 사전 전승으로 세인트루이스를 sweep하면서 올라왔는데, 이게 처음엔 저는 워싱턴이 조금 더 쉬었기 때문에 어떤 경기 감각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걱정도 있었고, 그 다음에 첫 월드 시리즈다 보니까 어떤 선수들이 약간 경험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조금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적응을 잘했고, 물론 오늘 휴스턴 구장이 이 선수들이 생소하다 보니까 약간 좀 실수들도 있었고 좀 아쉬운 외야 플레이들도 있었지만 어쨌든 이런 부분들은 또 경기가 진행되고 시리즈가 진행되면 또 금방 적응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음. 예, 그래서 워싱턴 입장에서는 뭐 김혁 피디가 얘기한 대로 체력적인 면, 경기 감각적인 면을 일 차전에 어떻게 보면 쓸어 담으면서 승리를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휴스턴은 아무래도 포스트 시즌부터 지금 체력적인 면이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런 것들도 팬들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월드시리즈 뭐 이 차전도 이제 기대가 되잖아요. 그래서 야구는 선발 투수 노름이라고 하는데 뭐 선발 투수의 싸움도 예, 일, 이, 삼 차전 재밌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원체 좋은 투수들이 많기 때문에 선발의 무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흐름은 계속 이어질 것 같고요.
음, 음, 음,
항상 말씀드리지만 큰 경기에서는 실책 하나, 그 다음에 어떤 안일한 플레이 이런 부분들이 경기를 가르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또 하나의 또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그렇죠. 월드시리즈 뭐 지금 일 차전인데 양팀 그래도 오늘 일 차전은 수비 면에서는 그렇게 큰 차이점은 없었어요. 근데 뭐 아까 얘기한 대로 휴스턴 구장에 따른 외야 수비들의 워싱턴의 그런 디펜스적인 좀 세밀한 부분의 실수들은 예, 팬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휴스턴은 이 차전 선발이 아마 벌랜더 선수가 나올 것 같은데 어깨가 좀 많이 무거워졌고요.
음, 예,
휴스턴 팀 같은 경우는 또 작년에 어쨌든 다저스한테 역전해서 우승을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경험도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네, 예.
그런 부분들이 또 휴스턴이 반격을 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뭐 작년에 우승팀인 휴스턴과 새내기라고 하죠. 예, 워싱턴 월드시리즈까지 왔는데 아, 양 팀의 박빙의 대결이 정말 월드시리즈 뭐 메이저리그 야구를 좋아하는 팬들은 정말 재밌는 눈여겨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
또 박명환 야구티비 아프리카 티비를 통해서 또 김혁 피디랑 네. 저랑 또 메이저리그 월드시리즈 뭐 일 차전 중계했는데요. 뭐 다양한 컨텐츠 해가지고 준비를 하고요. 오늘 예, 키움하고 두산, 예.
그렇죠. 오늘 저녁에 저희 키움 대 두산, 두산 대 키움 한국 시리즈 이 차전도 저희가 중계할 예정이니까 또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음, 네. 음. 네. 끝까지 이렇게 시청해주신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예, 메이저리그 리뷰는 김혁 피디랑 리뷰나 중계 열심히 해나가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